안녕하세요. 하오미 뷰티 원장 오태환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대전 죽동에 미용실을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소는 충남대 서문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으며 고객님께서 오시면은 저희 부부가 어, 성심성의껏 다해서 고객님들 미남과 미녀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둘째 아들하고 며느리가 오픈을 하게 되었어요. 아주 일본 유학까지 갔다 온 아들이니까 믿고 미남 미인이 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성심성의껏 해드릴 거니까 한번 꼭 찾아와 주세요.
고객님께서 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최고의 서비스로 모셔드리겠습니다. 최고의 미남과 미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